네, 이번 시간에는 명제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역과 대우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역, 일단 명제를 생각을 해야겠죠. 명제 P면 Q이다라는 명제를 기본적으로 먼저 생각을 할게요. 이 상태에서 이 명제의 역이란 건 무엇이고 대우란 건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일단 P면 Q이다라는 순서가 있습니다. 얘를 그냥 반대로 거꾸로 적으면 Q면 Q이다라고 적으면 얘가 역이에요. 두 개. 가정과 결론이 반대가 됐죠? 그걸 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우란 건 무엇이냐? 이렇게 역만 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상태에서 각각의 조건들을 부정해버리면 대우가 되는 거죠. 즉 얘와 얘가 대우인 겁니다. 그래서 대우란 건 다시 말해서 두 개의 위치를 바꿔요. 바꾼 상태에서 가정과 결론을 각각 부정해버리면 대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역의 대우도 만들 수 있겠죠? 역의 대우는요, 여기서 위치를 바꿉니다. 그럼 이 상태가 되겠죠? 여기 얘 역을 다시 각각 가정과 결론을 부정하면 얘와 얘가 대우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대우고 얘와 얘 역이고 이렇게 역인 거죠. 뭐 딱히 별거 없죠? 순서 바꾸면 역이고 바꾼 상태에서 각각을 부정해버리면 대우다라는 거, 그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뭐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 딱히 뭐 어려... 이번 시간에는 디딤 영상에 드릴 시간 별로 없으니까, 시간도 많이 들지 않으니까 한번 예시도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 P라는 조건이 X는 이다라는 조건이에요. 그 다음에 Q라는 조건은 X제곱은 사라는 조건을 들어볼게요. 그럼 얘의 역은 뭐냐? 서로 바꾼 거다. X제곱이 사고 결론이 X는 이다라는 거다 라는 거죠. 그럼 대우는 뭐냐? X제곱이 사가 아니다. 여기 부정한 거. 그리고 결론은 X가 이가 아니다 라고까지 하면은 얘와 얘가 대우다 라는 거죠. 뭐 별거 없죠? 그럼 그 다음 개념 바로 갈게요. 그런데 이렇게 대우를 하면 참 신기한 결과가 벌어진대요. 그냥 명제랑 그냥 우리가 맨 처음 했던 이 P면 Q이다라는 명제와 그 대우는 참거짓을 함께 한대요. 즉 얘가 참이면 얘도 참인 거예요. 그럼 얘가 거짓이면 얘도 거짓인 거죠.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볼까요? 우리 명제 P면 Q이다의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는 각각 이 녀석의 진리집합인 대문자 P와 결론의 진리집합인 대문자 Q의 포함관계로 알아볼 수 있다라고 했죠. 먼저 P면 Q이다가 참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대문자 P가 대문자 Q라는 녀석의 부분집합이다. P가 Q에 포함된다라고 얘기해 말하는 게 얘가 참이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Not Q이면 not P이다. 즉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라는 말이 참인 건 뭐예요? 그냥 not Q의 부분 진리집합이 뭐죠? 그렇죠? Q의 여집합이죠? 그리고 not P의 부분 다시 진리집합은 P의 여집합입니다. 즉 얘가 참이란 거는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 각각 이 상황과 이 상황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 우리 일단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얘가 나타내는 상황이나 얘가 나타내는 상황이 같으면은 이 말이나 이 말이 같은 말 아닌가 라고 하는 거죠. 한번 볼까요? 얘가 나타내는 상황은 전체 집합이 일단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은 P라는 녀석은 Q라는 울타리 안에 그려진다는 말이죠. 그렇죠? P가 Q의 부분집합이라는 말이에요. 근데 반대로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이라는 말도 얘 아니에요? 이렇게 그려져야지만 Q의 여집합, 즉 여기에 바깥에, Q의 바깥에 그려지는 게 P의 여집합, P 바깥에 그려지는 이 빨간색 빗금친 거에 포함되어 그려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그려져야지만 이 검은색 빗금친 게 빨간색 빗금친 거 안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즉 얘가 말하는 상황이나 얘가 말하는 상황이 같다. 즉 원래 집합이 참인 거나 그 대우가 참인 거나 같다. 즉 얘가 거짓이면 얘도 거짓인 거고 얘가 참이면 얘가 참인 거다. 라는 말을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해됐나요? 하지만 대우는 참거짓을 함께 하지만 그 역은 참거짓을 함께 하지 않는데요. 무슨 말이냐? 우리 아까 들었던 예시 생각해 봅시다. 원래 P이면 Q이다라는 명제를 X가 이면 X제곱은 사라는 명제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얘 여기 뭐예요? Q이면 P이다죠. 그럼 얘는 X제곱이 사라고 하면은 X는 이다라는 명제가 돼요. 어때요? 얘는 참이지만 얘는 거짓이죠? 즉 원래 명제가 참이라고 그 역이 참이 되는 건 아니다. 즉 얘가 거짓이라고 얘가 거짓이 되는 것도 아니고 얘가 참이라고 얘가 참이 되는 건 아니다. 두 개는 아예 참거짓이 상관이 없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대우에서는 일치한다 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딱히 그렇게 어렵진 않죠? 이해, 하지만 이해 안 된다라고 하면 무조건 질문을 하세요, 여러분들. 이해 안 되는 게 사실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이야 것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알아봅시다. 우리 명제의 P면 Q이다가 참이란 말 참 적기 귀찮잖아요. 길잖아요. 그래서 이 길기 때문에 그냥 한마디로 퉁쳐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줄짜리 화살표 쓰는 게 아니라 이 한 줄짜리 화살표 쓴 명제가 참이라고 하면은 두 줄로 쓴대요. 끝입니다. 앞으로 이 두 줄로 쓴다라고 하면 그냥 얘가 얘는 얘다라는 말이 참이다라는 말, 그냥 그 문장을 줄여서 표현한 것 뿐이에요. 즉 명제 P면 Q이다가 참이다라는 말을 줄이면 이런 기호로 나타낸다는 것이죠. 그럼, 그런데 이때 이런 관계가 나타났을 때 가정과 결론에서 앞에 달린 녀석은 뒤에 달린 녀석의 충분 조건이고요. 뒤에 달린 녀석은 앞에 달린 녀석의 필요 조건이라고 합니다. 그냥 그렇대요. 얘, 얘면 얘다란 말이 참이면은 얘는, 얘는 충분 조건, 얘는 필요 조건이 된다는 거죠. 근데 얘가 왜 필, 얘가 왜 충분 조건이고 얘가 왜 필요 조건인지는 사실 각각의 진리집합을 보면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P면 Q에다가 참이라는 말은 P의 진리집합과 Q의 진리집합이 이러한 포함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 되는 거죠. 그럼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럼 잘 봅시다. 이 Q라는 집합에 들어가고 싶어요. 그러면 이 P라는 집합 안에 들어가면 충분하죠. Q에 들어가려면 이 P 안에 들어가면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게 뒤에 있는 녀석의 충분 조건이 된다는 거죠. 이랬어요? 그런데 이제 이 P에 들어가고 싶어요. 이 P에 들어가려면 적어도 이 Q 안에 들어가야 되죠. 만약에 이 Q 밖에 있어봐요. Q 밖에 있으면 당연히 P 안에도 안 들어가니까 적어도 Q 안에 들어가야지 이 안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비벼볼 만하다는 거예요. 즉 Q에는 들어갈 필요가 있다는 거죠. P에 들어가려면. 그래서 Q는 P의 필요 조건이 되는 거예요. 뒤에 있는 녀석은 앞에 있는 녀석의 필요 조건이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 이것 이게 참이고 동시에 그 역도 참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한 번에 이와 같은 표시를 한대요. 양쪽 화살표를 쓰는 거죠. 양쪽 화살표를 쓰면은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 뒤에 앞에 말이나 뒤에 말이나 같은 말이다 라는 것을 표현한다는 거죠. 그때는 각각이 서로 필요 조건이기도 하고 충분 조건이기도 하니까 한 번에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얘기를 해준다라고 합니다. 뭐 별거 없죠? 오늘, 오늘 배울 개념은 여기서 끝입니다.